결혼한 우리 아들이 어?
에?
친 사고를 내가 수습해야 되는 뭔가의 일이 생겼을 때는 나는 진짜 더 난감할 것 같은데 아까 아유 내가 뭔가 조그만 게 걸리는 게 있어요 라고 얘기하셨던 아주 조그만 겁니다.
예. 아, 예, 예. 예. 없을 것 같은데.
그 이야기를 우리 원종례 마담님의 이야기로 저희가 듣겠습니다.
원종례 마담님, 아, 늘 시어머니로서의 캐릭터였는데 내 아들에 대해서 원종례 마담님, 나는 아들의 바람기를 잡으려 부적까지 썼다?
아 그럼. 어, 이게 뭐야? 어?
오.
아들의 바람기라뇨?
일부러 세게 나가신 거 아니에요 지금?
네, 사실 한 십 년도 넘은 얘기긴 해요. 지나간 얘기긴 한데 아우, 지금도 그 얘기를 하니까 가슴이 덜컹하고요.
어, 예.
어.
철렁 내려앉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며느리가 조금 애가 묵직하고 깊이도 있고 좀 차분한 애인데 저한테 그렇게 뭐 다정해서 맨날 전화하고 막 이런 애도 아니에요. 근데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어머니, 아우, 형상 씨가 아무래도 바람이 난 것 같아요, 어머니.
어? 어?
그래요. 그래서 아, 네가 뭐 좀 잘못 알은 거겠지. 아니에요. 아무리 지가 생각하기에 그냥 뭐 톡 온 걸 지가 좀 읽었는데 오해가 가고 또 한 번 샤 두 번 어머니 집에도 안 들어온 적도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그래서 막 가슴이 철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애를 좀 다독을 거렸어요. 그리고 하여튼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네 편이니까 너는 나를 믿고
며느리 편.
그치.
어, 예.
어, 나를 믿고 하여튼 내가 하는 얘기에 조금 따라만 주고 좀 우리 기다려보자. 그래서 이제 우리 아들을 이제 전화해 제가 불렀어요. 그래갖고 너 어떻게 된 거야? 응? 왜 얘가 와서 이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도대체 했더니 아, 엄마 그게 아니고요. 이제 얘는 뭐 아니라고 말하죠. 뭐 발뺌하고 뭐 아니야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오해를 하고 그러니까 엄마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저를 믿고 조금만 좀 저거 하고 계시라고 막 그래요.
음.
그래서 막 가슴은 떨리고 막 그러고 그러는데 또 아들 말을 안 믿을 수는 없잖아요.
예. 안 믿을 순 없잖아요. 예.
내 아들인데 내가 저거 하고 그런데 그래서 이제 네 말을 엄마는 믿어주는데 만에 하나 너한테 무슨 일이 있거나 그러면 엄마는 너 안 볼 거다.
음.
어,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아. 음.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이제 그리고 막 좀 단호하게 뭘 하면서도 확실한 건 아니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아, 그 얘기를 듣고요.
네, 네.
우리 애가 이렇게 이렇게 되고 지네가 안정이 됐다 것까지 제가 기다릴 수가 없는 거예요. 마음이 불안해서.
어.
그래서 그 길로 가만히 생각하다가 막 무당 점집을 찾아갔어요. 무당 점집을 찾아갔어요. 네.
얼마나 답답하면.
정말, 정말 이미지하고는
또 점집 찾아가.
어.
정말 안 어울리는 교회 가서 기도하실 분 같은데
근데요.
교회 갈 분이.
어제 거기를 찾아가서.
아니, 물론 교회 가서 기도도 하고 저 그러지만 그거는 조금 한참 뒤에야 이게 뭐가 알게 되거나 이렇잖아요. 우선 급한 마음에 우선 지푸라기도 잡고 긴지 아닌지 막 그런 게 우선 오니까 잡고 싶어요.
예. 아.
막 그래서 이제 막 뭐 이제 막 아는 사람 전화해가 어디가 막 어쩌냐 막 이래가지고 이제 갔어요. 갔더니 거기서 자더니 바람풍.
바람이 맞대요? 어?
그 바람 운기가 올해 얘한테 그런 운기가 왔다는
어.
올해 올해 올해
거예요.
어떡해.
올해 온 거야.
운이, 운이 바람운이
성공도 봤어도
바람
아무 얘기도 안
바람으로 온
바람
하고
거야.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
잘, 잘 본다, 잘 본다, 잘 본다.
크게 바람필 상이다. 뭐 이런 건가?
어, 잘 본. 누나 어디야 거기 가고 싶다.
나중에 가르쳐 줄게요.
용원점이 용원점.
아니 아니 아니.
이제 이제 그래갖고 조금 이걸 잠재워야 되고 자칫 잘못하면 오해 뭐 이거로 가니까 잡아줘야 된대.
재물운도 아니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부적을 이제 좀 써서 일단 그 음.
잠재우자.
근데요, 난생 처음 본 부적이에요. 우리가 영화나 막 이런 데 보면 그래도 한 손바닥만한 거 뭐 이런 거에다 빨간 거 이렇게 왜 뭐 이런 게 부적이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붙이는 것도, 예. 예.
그래서 그 접어가지고 뭐 어디 벽에 속에 넣으라, 뭐 아니면 옷 어디다 넣어줘라, 뭐 이러잖아요.
어, 어, 어.
속옷
근데요, 세상에 키는 사람 키만 해요.
오?
어머.
거기다가 한 삼, 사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이 가로가.
어.
이렇게 된 거 쫙 긴 거에다가 뭐가 막 혼란한 무늬가 막 진짜 보니까 무서워요.
어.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그런 건데 그거를 얘 잠자는 그
비싸겠네. 비싸겠네.
베개.
개 밑에, 베개는 안 돼. 그 긴 거를 쫙 밑에 매트 밑에 깔아줘.
매트리스에다가
매트리스에
누워 있는 거랑 누워
어, 접지도 말고.
접지 말, 어, 접지도
누워.
어, 걔 위에다가 이제 이 밑에 그 매트에다가 쫙 깔아주래요.
말고.
그래서 알겠다고. 그러고 와서 이제 우리 며느리한테 전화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들고 갔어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우리가 긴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엄마가 답답한 마음에 우선 이거라도 해가지고
이야.
깔자.
뭐가 좀 이상이 있다 그러면 얼른 탁 끊어야 되니까 이걸 깔자.
깔자.
그래가지고
깔자. 장판 깔듯이 깔자.
매트를, 매트를 이렇게 딱 걷고요. 그거 까는데 되게 힘들더라고요.
왜 좀 무겁지?
네, 매트 이제 둘이 밀고 그 잠자는 얘 자리 쪽에다가 쭉 깔고 그거 안 구겨지게 또 매트를 올리려니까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얘는 그 밑에서 자꾸 저는 이렇게. 그 나중에 하고 나서 이래 보니까 얘가 피식피식 웃어요.
웃죠.
근데 웃는 게 저는 마음에 한쪽에 조금 놓이더라고요.
어, 우리 어머니가 완전히 내 편으로 날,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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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조금 그래도 저를 위해서 이렇게 하고 또 좀 얘도 한쪽으로는 마음을 막, 막 화나가지고 말이에요. 막 어떻게 하겠다 그러고 막 시시거리면 어떻게 해요.
음.
그 이제 그렇게 해주고 왔어요. 그리고서 근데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어?
그래서 어머니 저기 제가도 조금 오해한 것도 있고 이렇게 형상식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 저거 하고 했다 그래서 제가 저거 됐어요.
어, 어.
마음을 제가 놨어요. 그래서 그래 너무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그 부적 좀 빌려줘. 나도 좀 깔고 자게.
효험 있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를 해. 그러면 우리 조금만 더 깔아놓고 <laughs> 우리 조금만 더 깔아놓고
혹시 혹시
올해가 다 지나야 되니까.
혹시 모르니까. 아이, 그럼.
아, 다른, 바람이 다른 바람도 있으니까.
이미 깔은 거, 이미
깔아,
아니
깔은
그래.
그러니까
거.
어, 야, 야, 결혼해서.
근데 진짜 고민되겠다. 왜냐면 이게 결혼한 아들이 사고를 치면 음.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부모님이 나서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지금 우리 원종례 마담님이 한 것처럼 이제는 나도 늙었다, 니네가 해라. 어느 쪽이세요? 오, 예, 예.
며느리가 좀 대처를 잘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부모님이 아예 개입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한다?
아니 저는 저도 좀 지난 얘기인데 어느 날 우리 며느리가 나한테 어머니 할 얘기가 있어요.
예. 음.
아, 왜 그래 또.
어, 나 이러면 무섭겠다. 그런 얘기 들으면.
좀 지난 얘기예요. 지난 얘기인데 어머니 할 얘기가 있어요.
어.
그래서 왜 했더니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어, 어.
이게 뭐니? 이거 오빠잖아. 그랬더니 옆에 식사하고 있는 여자가 있어요.
예, 예.
이게 지인이 문제야. 그냥 아는 사람들이.
음, 음.
당사자가 이 부부가 아니니까 사진을 그냥 찍은 거야.
아.
찍어놓고 이거를 있잖아.
보냈어. 예.
보내줘 버린 거야.
이거 뭐니?
아.
그러고 어떡하니? 그러고.
오빠는 자기한테 어, 누구를 만나러 간다고 했는데 이게 여자가 아니었거든. 그러니까 얘는 이게 굉장히 큰 충격이지.
어.
그래서 나한테 어머니 이것 좀 보세요.
음.
근데 내가 봐도 어머 미친 아니야. 내가 이제 그렇게 되지 보고서 이게 뭐니?
어. 어.
막 이랬더니 처신을 너무 잘하더라고.
아마 며느리가 어떻게 해?
우리 며느리가. 얘가 그 문자 준 사람한테 어 이거 왜 이게 뭐가 문제인데? 어?
응.
오빠 이거 식사한다고 나갔는데 이거 이게 무슨 문제야?
응.
어, 그래 뭐 맛있는 거 먹어? 뭐 뭐 먹어?
어, 어.
막 이렇게 이제 한 거야.
아.
그랬는데 들어와가지고 누구 만 <laughs> 누구 만났어?
아, 내가 듣는데도 아슬아슬하다.
그러니까 회사 비즈니스 때문에 만난 건
어, 예, 예.
예, 예.
사실이니까 어, 여자라는 말만 안 하는 거야.
아.
그리고 일한 거는 맞아.
근데 일한 건 맞아. 어, 예, 예.
각서 한 장 딱 받고 <laughs> 각서 한 장 딱 받고 여자를 만날 거면 여자를 만난다고 얘기를 해주고 가고 남자를 만나면 남자를 만난다고 얘기를 해주면 되지.
각서. 어. 얘기를 해라. 음.
음. 나도 나의 친구들한테 나의 위치가 있는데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한테 이런 문자를 받았을 때 자기가 굉장히 자존심이 상했다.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힘들더라. 그러니까 그거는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서 처신을 잘해서 둘이서 너무너무 그냥 어, 나 이제 다시는 안 그럴게 뭐 이러고 잘 넘어갔는데
어우, 너무 예쁘게 잘했다. 음.
여기서 오해가 좀 어머니들이 약간 잘못 알고 계신 부분이 있는데요.
네.
그 며느리가 시어머니한테 우리 남편이 예를 들어서 불륜, 바람을 피는 것 같아요라고 이야기하는 건요.
음.
어머니들이 알고 있는 건 극히 일부예요. 그러니까 며느리는 이미 증거가 많아요.
음? 어.
그러니까 증거가 십이야. 그런데 하나 두 개만 알려드리는 거고 지금 같은 경우 해결이 잘 됐잖아요.
어. 예.
그거는 며느리가 증거를 전혀 잡지 못했어.
증거.
없어요.
어.
그럴 때 어머니의 도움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불륜이라고 그러니까 부정에게 들어가지 않는 범주고요.
음. 그쵸. 그러니까 진짜로 불륜은.
지금 밥 먹는 거, 예, 그
어.
우린 밥 먹는
정도는
어.
정도였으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니까 잘 이렇게 해결이 됐고 보통 며느리들은 자기가 알고 있는 정보의 일부만 알려주기 때문에 어머니들이 개입할 수가 없어요.
아.
이 문제에 애초에.
아. 어.
그래서 부적을 써서 해결된 게 아니고
어.
음.
경, 아, 어, 어.
예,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 부적,
예.
부적 효과는 하나가 없었다.
부적 때문이 아니고?
예. 근데 이제 두 어머님들이 잘하신 거는 며느리 편을 들어준 거는 며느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어. 그래도 부부 사이 문제는 부부끼리 해결해야 된다라는 쪽이세요? 그렇게 생각하신, 예.
저는 완벽하게 맞죠.
완벽 우리끼리다. 어.
부부끼리만 해결을 해야 된다. 맞아.
음.
뭐든지 좋은 일을 나누는 거는 배가 되거든요.
음.
근데 안 좋은 일, 나쁜 일을 누군가한테 알렸다는 거는 그 아픔을 안, 안 알고 계셔도 되는 분들한테 아픔을 또 지게 하는 아주
음.
아, 근데
불효자의
아까 부모님 앞에 가가지고 이
생각해보니까
일이죠.
결혼 <laughs> 예.
아니 그때는 동치미 와서 해결하셨잖아요.
아, 그래 동치미에서도 다 예.
부부 문제를. 아, 예. 아,
저는
아까
예, 예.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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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까 아니 지금 앞뒤가 다르세요. 지금 지금만 지금부터 보신 시청자는 아 손남목 씨 너무 바른 사람이다.
아찔하네, 아찔해. 어, 예, 예.
근데 아까 전으로 돌아가면
예. 그럼 다시 액션.
그러니까 아니 제가 칼이 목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예.
예.
저의 철학은 그러니까 제가 뭐 삼사십억을 다 날렸을 때도 어느
예.
네네.
누구한테도 알리지 않았었어요.
아, 진짜 양쪽 부모님한테도.
네, 집안의 양쪽 부모님한테도 절대 알리지도 않았고 어, 좋은 일이 생기면 항상 그걸 알리고 뭔가 더 해드리려고 하고 자식들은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 어. 음.
제가 만약에 제 이제 아들, 딸이 생겨서 어, 어떤 며느리가 저한테 좀 도와달라라고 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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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러면 어떡해?
그런 상상을 한번 해봤거든요.
예, 예.
어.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자세가 중요하죠. 자세가. 그 친구가 정말 너무 어렵고 죽을 것 같아서 동정심을 유발할 만큼의 제발 도와주십시오.
아, 요청할 때. 아하. 음.
요렇게 한다라면은 어쩔 수 없이 그거는 도와줄 수밖에 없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당신 아들이 지금 사고 쳐서 내, 내가 이 꼴이 됐다.
어, 어.
당신을 닮아서 삼사십억씩 까먹는다.
당신이 좀, 어, 그렇지. 이게 그, 이게 뭔가 내력이냐.
에이에스 해달라. 어,
어.
좀 도와달라.
뭐야.
어.
예.
이거 보상해달라.
어.
이딴 식으로 나온다면 바로,
어.
논리적이긴 하잖아요.
바로 이혼을 시켜야 된다고.
아, 아, 이혼을 시키는 건 개입하는 건데?
네. 그런 꼴은 못 볼 것 같습니다.
어, 어.
이거는 못 산다.
야.
진짜 저는 결혼하면 부부끼리 해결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말할 수 있죠.
어, 주의, 예, 예.
근데 도움은 뭐냐면 도움을 청하는 게 아니라 제가 열심히 살고 있는 모습을 보이면 여기가
그러니까
아.
어, 얘기 안 해도, 얘기 안
도와주는 거지 나
아, 먼저
해도, 그렇지.
이렇게 해서 도와주세요가
내가,
손을 내미는 게 아니라,
아니에요. 그러니까 도움은 자, 자연스럽게 오는 거지
어,
어.
도와달라고 할 때 언제냐면 꼭 뭔가 사고를 쳤을 때 도와달라고 해요, 사람들은.
어, 어, 어,
왜냐면 힘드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살았다고 하면 부모가 아니라 옆에 친구, 영희, 누가 다 도와주는
어. 어. 어, 영희.
아, 영희는 안
거예요.
안 도와, 안 도와, 안 도와.
도와줘. 영희는 아니야, 영희는 아니야.
저는 못 도와요. 영희는,
저희도 안 도와드릴게요.
영희는 아니야. 저는 못 돕습니다.
예, 예.
그렇게까지 했는데 도와주겠니, 영희가?
박남정 씨. 박남정 씨 그렇게 사랑스러운 딸이 사랑하는 사람을 결혼했어.
네. 예.
근데 이 친구가 열심히 해.
예.
사업을.
어.
근데 족족 사위가 오백 평, 사백오십 평 막 해.
사위, 사위가? 어, 어. 어, 어, 어. 어, 아, 아, 그걸 해,
어,
아, 무슨 얘기를 무슨.
또. 아, 어.
그걸 해. 근데 계속 말아먹어.
아, 뭐 거기까지는 저는 아직 생각은 안 해봤는데 저도 이렇게 쭉 얘기 듣다 보니까 저도 우리 어머니한테 깜짝 놀랐던 적이 한 번 있었던 게
네.
네.
지난 코로나 때
네.
네.
우리가 갑자기 확 줄었잖아요, 일이.
네, 네.
행사 하나도 없어졌잖아요.
근데 어느 날 어머니께서 생각지 않게 저한테 나름대로 어느 정도 큰 돈을 너 필요하면 얘기해라.
어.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모아두셨구나.
아니 엄마가 무슨 돈이 있냐 그랬더니 어머니 제가 드리는 모든 족족 다 여기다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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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행 이렇게 하니까 은행에서 언제든지 와서 좀 써라.
다 모아놓으신 거야.
이런 게 있으신 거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그 굉장히 놀랬죠.
아.
그리고 뭐 제가 봐도 쭉 얘기 들어보니까 저도 아까 우리 손남목 씨 말한 것처럼 본인들이 알아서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야. 본인 어, 개입하지 말고.
예, 그러니까 뭐 이런 뭐 부부간의 이런 뭐 남녀 문제라든지 이런 것도 굳이 부모한테 뭐 어머니들한테 얘기하거나 이럴 필요 없이 자기들이 해결해야 된다 생각하고 또 아까 같이 뭐 누구하고 식사한다 이거 갖고 의심, 전 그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어, 식사한 거 정도로.
어, 나도 이해가 안 돼.
예, 예.
아니 이거는 주변 사람이 이렇게 의심을 하라고 보낸 거니까 안 말려든 거고.
그 사람 그 아니.
보낸 사람이 문제인 거야.
네. 아니 근데 사실은 남편이 친 사고 아내가 친 사고는 어떡하겠어요. 내가 선택한 사람이잖아요.
그래.
거기까지는 내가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러면 시댁이 친 사고까지 혹시 책임져야 했던 적이 있으실까요?
근데.
내가 이것까지 했어야 되나?
아.
이, 이게 참 복잡한데 이 남자의 아바, 아버지는 아버지 <laughs> 아버지는 어, 총각, 엄마는 이 그 지금 남편의 엄마는 유부녀.
예, 예. 아, 아, 아.
이, 근데 이 아버지 측에서 어, 유부녀는 안 된다. 그래서 새로운 엄마, 그 처녀랑 같이 이제 결혼을 시킨 거죠.
네네. 아.
그러니까 이 남자는 새 엄마.
네네.
거기서 아기 낳았잖아요.
네네.
그 아기 난 중에서 이제 애가 또 우리 집에 와서 있겠다고.
응? 배다른 동생이죠, 그러니까.
근데 또 그렇지, 그렇지.
배다른 동생.
근데 그걸 안 돼. 그것도 안 되는 사람이잖아, 내가. 내, 내 인성상.
아.
그래서 어, 그, 그럼. 그래가지고 밥 해 먹이고 뭐 좌우간 용돈 주고 그냥 재워주고 먹여주고 다 이렇게 했어. 그때 얘 딱 나갈 때 같이 싹 나갔죠. 그때 깜짝 놀랐어.
왜요?
이제 다 나갔잖아, 얘들이.
네.
근데 깜짝 놀. 어, 나 밤에 이렇게 딱 들어갔는데 그 내, 나, 내 남편이 아니고 그, 그, 그러니까 시동생 딱 와서 있는 거야, 글쎄.
도, 동생, 동생.
아.
너, 아, 이혼한 지가 얼만데.
어?
아.
그래가지고 내가 아, 이, 이 집에서는 도저히 나 이 집에서 살 수가 없다. 살 이유가 없고 여기 걔 흔적들이 있잖아. 난 안, 난 여기서 못 살겠다.
네.
그래가지고 이사까지 갔다니까요.
아. 아이고, 오랫동안 좀 이렇게 얽히셨었구나.
이야.
어. <laughs>
그 시동생 거기 왜 가 있는 거야?
술 먹은 김에, 어.
그 술 먹고 이게 그냥 내, 아, 그냥 무의식 중에 그냥 아, 내가 여기서 맨날
응.
어.
먹고 자고 했던 데니까 그냥 와서 거기서 그냥 이러고 있는 거야.
음.
아.
응.
아니, 정태호 씨는 아버지께 도움을 드렸지만 아무것도 못 받았던 얘기가 있던데요.
네?
네.
아니 뭐 시댁은 아니지만 아버지께서 이제 시골 분이신데 서울에 오셔서 고생하셔가지고 예전에 뭐 산동네라고 하잖아요.
네네. 네네네.
산에 있는 동네.
음.
달동네 뭐.
거기에 이제 예, 이제 아파트가 이제 지어져서 그거를 이제 티켓 이런 걸 하나 사서
어. 아, 받으셨구나.
아, 예, 예.
난리가 난 같구나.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평생 넣는데 아파트가 너무 비싸니까 중도금이라는 거를 넣어야지 그게 아파트 되는데
어, 목돈 들어가지. 응.
그렇지.
아버지가 이제 시골로 내려가셨는데 못 넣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그럼 아파트가 날아가니까 혹시 태호야 혹시 있니?
네가 넣어라.
그래서 어, 내가 이거를 취할 수도 있겠구나?
아, 아 나중에?
아, 아, 아,
계산했네, 계산했어.
어,
문득 재빠르게.
아, 아.
어,
어.
그래서 제가 <laughs>
넣었어요.
어.
두 번 넣었죠.
열심히.
아, 열심히 진짜 내 집처럼.
어.
그리고 결혼하자마자 그 집에 내 집처럼 신혼방을 거기 딱 차리고.
내, 내 집처럼. 오!
오.
내가 돈 넣어서.
내 돈인데 중도금 넣었으니까.
어.
어.
근데 문득 <clears throat> 계산해봤더니 저는 한 두세 번 넣고 아버지는 여섯 일곱 번을 넣었더라고요.
어.
이게 아버지가 뭐 하면 우리가 쫓겨날 판인 거예요. 그래서 아내한테 현명하게 혹시 이 집을 내 집이라고 생각한 적 있어?
아하. 어.
했더니 없대요. 어, 어 다행이다. 나도 이 집을 내 집이라고 생각한 적 없거든? 우리 빨리 나가자 해서 중도금만 아버지한테 빨리 내 달라.
아, 달라고.
왜냐면 우리도 이사를 가야 되냐. 그래서 아버지가 또 쏙 쿨하게 잘 버신 돈도 저 중도금만 받고 저희는 따로 이제 작게 시작을 했죠.
어. 딴 집으로.
근데 아버지는 그 집을 이제 파셔가지고 그 차이라고 하나요?
아. 아, 예.
예.
예, 그걸 이제 파셔고 예, 예.
아, 야.
편하게.
아버지가 이렇게
아, 아, 아.
어, 아, 중독을 아유 도와줬네 아들이.
예, 예. 그러니까 저희 집안에서 뭔가 그 투자 목적으로 성공하신 분은 아버지만,
아버지.
아버지. 예. 아, 저런.
아버지 한 분만 계신다.
아, 예. 에스전자와 홍콩. 아, 예.
영희 씨도 만약에 그럴 일이 없겠지만 만약에 뭔가 이렇게 앞에서 티켓이 있는데 도와 도우면 야 이거 그러면 시댁에서 좀 도와달라 그러면은
아유, 저, 누구세요?
아, 아, 예, 예.
<laughs> 어머, 누, 누구시라고요?
아 역시 아,
아, 저, 잘, 잘 안 들립니다.
나다, 나야. 나다, 영희야, 나다.
네 남편을 낳아준 사람인데요.
예, 아니, 아니, 어, 네? 어, 그 낳은 아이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